안녕하세요. 저는 중국교구 박철국 성도입니다. 중국에 20살 때부터 주님을 영접해서 진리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이었고요. 2015년도에 유튜브를 보다가 우연찮게 당회장님 설교를 접하게 됐어요. 제가 우주에 대한 이런 미스터리 뭐 이런 거를 되게 보기를 좋아했었거든요. 피라미드가 어떻게 지어졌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너무 궁금해했었거든요. 근데 당회장님께서 피라미드가 어떻게 생겼고 누가 지었고 뭐 이런 부분을 너무 상세히 이치에 맞게 설명을 주시니까 틈만 나면 당회장님 설교만 들었어요. 창세기 강해 1절부터 다 들었었거든요. 근데 들으면서 인류의 창조, 뭐 지구 여러 가지 아담과 하와 뭐 이런 설교를 들으면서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당회장님의 믿음의 분량, 십자가의 도 뭐 여러 가지를 찾아 들으면서 아, 이게 진짜로 참이구나. 그래서 우리 와이프한테 당회장님의 설교를 듣게 권유를 했었고, 근데 와이프도 어느샌가 믿음이 조금 생겨가지고 뭐 들으려고 하더라고요. 3년 동안 말씀을 듣다가 아, 언제 한번 교회를 와봐야 되겠다 해서 와이프랑 아침 일찍 준비해서 본당으로 오게 됐어요. 그때 정구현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길이 이렇게 아름답게 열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말씀을 듣고 성전도 너무 아름다웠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가 내가 찾던 교회다. 그리고 나서 2017년 12월 17일 저희 와이프랑 본교회에 등록을 했어요. 제가 사실 전에는 뭐 술 먹고 담배 피우고 했었거든요. 근데 좀 마음에 꺼리끼더라고요. 아, 내가 이게 이러면서도 내가 주님을 믿는다고 밖에 나가서 말하고 다니냐, 이런 마음이 좀 들어가지고 좀 자책감이 느껴가지고 제가 다 끊게 됐어요.
만민교회 오고 나서 신랑도 많이 변하고 저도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어느 순간부턴가 끊었더라고요. 와, 그래서 와, 진짜 대단하다. 이 교회에 뭔가 있다. <laughs> 진짜 제가 원래 시기도 많고 질투도 많고 그런 좀 편인데 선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뭐 착하게 뭐 살아라 뭐 그런 면에서 예전보다는 조금 많이 선해진 것 같은 느낌? <laughs> 많이 선해진 것 같아요. 가정이 좀 화목해지고 네, 애기랑 같이 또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어휴, 사랑해요.
손주를 보다가 딸집에 오게 되는데 이 딸이 하고 사위 거기 만민교회 다닌다고 날 보고 그럼 거기 가자고 그러지. 그래서 나는 그랬어요. 아무데나 요 가차비 댕기지 뭐 만민교회 가는가 하고 이랬어요. 그래 가자고 계속 한 번만 가보자고 그랬어요. 그래 가본 게 그는 정말 가까나 말씀도 충만하고 성령도 충만하고 그 다음에 말씀 좀 가서 들을까나 지켜라 버려라 무슨 이런 말씀하지. 예? 그래 내가 이래서 곰곰이 생각해볼까나 내가 죄가 많아요. 하나님을 믿는다 해도 죄를 계속 가지고 있었구나. 회개 기도할까나 눈물이 계속 나지요. 예.
그리고 나서 장모님이 간경화 복수에 난소 쪽에 암이 가능성이 99%라고 했어요. 만민교회 오고 나서 치료받고 응답받은 간증도 많이 봤었고요. 그래서 마침 당회장님의 설 만남이 있어가지고 당회장님 설 만남을 하면은 치료받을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어가지고 가족이 다 같이 손터치 했어요. 설 끝나고 나서 대학병원 예약일이라서 병원으로 갔었거든요. 대학병원 산부인과를 가서 진단을 했는데 암 소견이 안 보인다고.
목자님 손 터치만으로도 난소암도 치료되고 간경화 복수도 어느 정도 치료가 되고 하니까 이게 진짜 정말이구나, 참이구나 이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제 왠지 모르게 마음속으로 믿음이 막 생기더라고요.
우리 친척들도 그저 나를 죽는가 했어요. 그런 게 나는 하나님이 치료해줬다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었어요.
지금은 너무 행복하게 주일, 온전한 주일도 잘 지키고 있고요. 우리 온 가족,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졌고요. 고마워요.
이 교회를 알게 해줘서 이 교회에서 예배 받을 수 있고 당회장님도 알게 돼서 너무나도 좋죠.
마지막 때 생명의 제단으로 이끌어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치료해 주시고
행복한 가정으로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